할렐루야. 예, 손현보 목사님 옥중에 계시지만 제가 면회 가서 만나뵌 손현보 목사님은 육신의 자유함은 없으셨지만 마음의 영의 자유함은 아주 많이 누리고 계심을 확인했습니다. 손현보 목사님께서 함께하신 모든 한 분 한 분에게 감사의 글을 적어서 읽게 하셨는데요. 제가 다른 설명하지 않고 주신 내용 그대로를 읽겠습니다. 존경하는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노회장님들과 노회원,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 성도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마음을 같이하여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 이 나라는 민주당의 폭력적 국회 운영으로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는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일들을 우리는 날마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독재가 아니면 무엇이 독재이겠습니까? 저는 이미 이렇게 될 것이라고 수없이 말해왔고 지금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국민이 깨어나지 못하면 우리는 이들의 노예가 되고 말 것입니다. 이제 이 나라에서 믿을 수 있는 것은 교회밖에 없습니다. 대학 교수도 학생들도 전부 입을 닫고 있습니다. 3.1 운동 때처럼 교회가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교회마다 정치에 대하여 목소리를 내어야 할 것입니다. 저 북한을 보십시오. 모두가 입 다물고 있으므로 지금은 교회 하나 없는 암흑의 땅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제가 특히 안타까워하는 것은 다음 세대 때문입니다. 부산 경남의 60만 명의 우리의 자녀들이 날마다 반성경적인 교육을 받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도 가슴이 아픕니다. 하나님을 적대시하고 성경 말씀을 대적하는 교육을 하겠다고 교육감 후보가 나왔는데도 교회가 광고 한번 하지 않고 입도 뻥끗하지 않고 결국은 부산 경남의 교육감들은 극좌파들이 당선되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자녀들과 손자, 손녀들이 성경과 반대되는 교육을 날마다 받는데도 말 한마디 못하고 있으니 이 어찌 안타깝지 않겠습니까? 교회만 깨어나도 얼마든지 막을 수 있는 일이었는데도 그들에게 우리의 다음 세대를 맡겨놓았으니 어찌 통탄하지 않겠습니까? 내년 지방선거와 특별히 교육감 선거를 위해 지금부터 알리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저는 이것 때문에 지금 감옥의 창살 아래에 갇혀 있습니다. 기도하고 행동으로 옮겨야 세상이 올바르게 될 것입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알려서 내년 6월달 선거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당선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유럽의 많은 목회자들이 지금은 후회하고 있지만 그 기회를 놓치고 후회하고 땅을 쳐도 지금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성도 여러분, 아직은 기회가 있습니다. 저는 감옥에 있지만 여러분들은 만나는 사람들마다 내년 교육감 선거에서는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지켜나갈 수 있는 올바른 교육을 맡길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설득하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모임을 기점으로 이 땅이 변화될 수 있도록 행동으로 옮겨 주십시오. 우리의 자녀들이 계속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함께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부산구치소에서 손현보 드림. 예, 충분히 전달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